안녕하세요. 좋은 집 소개하는 남자 이경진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야당 역세권의 해약으로 다시 돌아온 1층 테라스 세대입니다. 옵션이 좋고 가성비가 좋아서 인기가 많았던 현장 중에 한 곳인데요. 요번에 해약으로 다시 재분양을 하면서 분양가를 굉장히 파격적으로 인하했습니다. 1층에 테라스가 없더라도 기준층 대비해도 굉장히 저렴한 분양가이기 때문에 이번 현장을 진짜 적극적으로 추천드려 보고요. 기존의 입주자분들은 할인 분양 전에 분양을 받으셔서 현장에서는 분양가 노출을 좀 하지 말아 달라고 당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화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고요. 이번 현장의 장점은 평수도 좋고요. 옵션도 풀옵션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진짜 분양가고요. 실입주금도 2천만 원이면 입주할 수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좀 저렴한 물건 찾거나 또 입주금이 적으신 분들 이번 현장 진짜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위치, 분양가 다 괜찮습니다. 제가 자주 얘기하지만 파주 쪽 물건은 100% 보유 중이니까요. 신축빌라 분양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 연락 주세요. 제가 좋은 가격에 분양받을 수 있게끔 돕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작할게요. 방 3개, 욕실 2개 구조입니다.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로 깔끔하게 나왔고요. 제가 웬만해서는 설레발을 치지 않는데 이번 현장 가격대는 정말 좋습니다. 입구 쪽으로 첫 번째 방이 있고요. 천정 에어컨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방 안쪽으로는 여유 공간이 있어서 간단하게 수납장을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짜투리 공간에는 수납 공간을 설치해 놓았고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굉장히 분위기가 좋게 나왔고요. 욕조를 시공해서 반신욕하기에 좋습니다. 중간방이고요. 중간방 사이즈는 안방 못지않게 방 사이즈가 좋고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사 계획이 있으시다면 이번 현장 한번 꼭 보시길 바랄게요. 사이즈 좋은 주방과 거실의 모습입니다. 거실은 실링팬, 천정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앞에 보이시는 대형 TV가 붙박이로 기본 옵션입니다.
거실을 통해서 야외 테라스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테라스가 없더라도 저렴한 분양가이기에 테라스는 그냥 보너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저쪽으로 따로 출입할 수 있는 출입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요즘 유튜브 영상 많이 보셔서 고객분들이 집 보는 눈이 많이 높아졌는데요. 위치, 분양가도 적절히 고려해서 집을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디귿자형 구조의 동선 좋은 주방입니다. 주방 사이즈 굉장히 넓게 나왔고요. 비스코프 냉장고, 식기세척기, 광파 오븐 기본 풀옵션입니다. 상하부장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세탁기, 건조기까지 정말 아낌없이 주는 현장입니다. 주부들이 좋아하는 보조주방 설치되어 있고요. 맨 안쪽으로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에 에어컨까지 하면 총 4대고요. 드레스룸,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시스템장 있고요. 환기창이 있습니다. 세면대는 건식으로 빠져 있고요. 안방 욕실 사이즈가 좋습니다. 샤워 공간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환기창까지 있어서 안방 욕실이 잘 나왔습니다. 오늘 해약으로 다시 나온 테라스빌라 보셨는데요. 이번 현장은 제가 보기에는 한 일주일, 늦어도 2주일 안에는 분양이 완료될 것 같은 현장이니까 정말로 이번 현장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